훈련으로 전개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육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 및 긴급구조 종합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훈련 실시!
예, 상황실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일일구죠?
예, 경상북도 일일구 종합상황실입니다.
여기 김천시 응명동에 있는 현대모비스 김천공장인데요. 지금 공장에 불이 났어요. 계속 번지고 있는데 빨리 일일구 종합상황실에서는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하고 김천시청, 김천경찰서 등 각 유관기관의 재난 상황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상황실에서 각 출동 차량이 알립니다. 현재 공장 전체로 화염과 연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김천지원, 김천지원, 여기 대강장. 김천지원.
분류하는 임시 응급의료소장이 되겠습니다.
또한 진압대원이 화재 건물 내로 진입하여 유거주자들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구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신산동 건물, 건물에서 원인 미상의 폭발로 처리되며 화재가 확대 중 네, 임무를 부여하겠습니다.
대응팀장의 지휘하에 임무를 부여받게 됩니다.
다수 인명피해 발생사고 연락을 받고 김천제일병원 구급차
화재 출동, 화재 출동. 김천시 응명동 소재 현대모비스 김천공장에서 대형 화재 발생에 따른 긴급구조 통제단 가동. 현 시간부로 김천소방서 대응 일 단계 발령.
긴급구조통제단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김천 지역의 재난 발생 시 대응 일 단계 발령 시 김천소방서 긴급구조통제단이 가동되고 재난안전대책본부장은 김천시장이, 재난현장통합지원본부장은 부시장이 되겠습니다. 긴급구조통제단은 총괄지휘반, 대응계획반, 자원지원반, 현장지휘반, 응급의료반 등 다섯 개 반으로 편성되어 재난을 수습하게 됩니다.
되겠습니다. 우선 인명피해 열 명으로서 사망 일 명, 중상 삼 명, 경상 육 명이 되겠습니다. 지금 즉시, 지금 즉시 집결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
현재 추가 출동 지령을 받은 구급차.
병들이 동네 소화전을 점령하여 화재 진압 중에 있으나 화세가 강력하여 추가 소방력이 필요함. 소방력 사칠 현재 어, 구미 어, 칠곡 상주 인근관서에 소방력 지원 요청하여서 참고하기 바라며 다수상 현상 보호하기 바람. 여기
김천시 긴급구조 통제단에서 여러분께 재난 발생의
소집하죠. 이 또 잠시
일 명, 중상 삼 명, 경상 육 명, 총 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사망자는 의료진의 검안을 받은 후 현장에 설치된 임시영화소에 안치 후 병원으로 예, 이송될 예정입니다. 중상자는 현장 응급의료소에서 응급처치 후 각 병원으로 우선 이송 조치하였고, 경상자는 환자 우선순위에 따라 이송 조치 예정입니다. 김천소방서 전 차량과 소방공무원 및 의용소방대원이 비상소집되어 활동 중이며, 현재 대응 일 단계가 발령되어 구미소방서 등 인근 삼 개 소방서에서 응원 요청을 하였습니다. 이상 일 차 언론 브리핑을 마치겠으며 다음 언론 브리핑은 십오 시 이십 분경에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한편 김천시 통합.
김천제일병원 외 오 개소 중증도 분류에 따라 분산 이송 조치 중입니다. 예, 어, 사상자 현황 관리를 철저히 하기 바람.
여러분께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훈련을 통해서 우리 김천시를 재난과 재해로부터 지켜나가도록 합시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